이어서 문제 3번에 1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제곱부터 해서 오메가 15제곱까지의 합을 구해보자입니다. 여기 생략이 되어 있는 부분을 좀 자세하게 추가해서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제곱, 그 다음은 오메가 세제곱, 그 다음에 오메가 4제곱, 오메가 5제곱. 더 쓸게요. 오메가 6제곱, 오메가 7제곱, 오메가 8제곱, 점점점에서 오메가 15제곱까지 썼습니다. 여기서 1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제곱이 우리 0임을 방금 했었고요. 그렇다면 여기에 이렇게 세 개를 묶게 됐을 때 공통으로 오메가의 세제곱이 있죠. 그래서 오메가 세제곱으로 묶게 되면 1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제곱이 됩니다. 이 값이 다시 0이 되니까 오메가 세제곱에다가 0을 곱한 결과가 되겠죠. 그래서 따라서 이 세 개의 합도 우리 최종 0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 이렇게 세 개를 묶게 되면 오메가의 6제곱이 공통으로 있죠. 그래서 오메가 6제곱으로 묶어내면 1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제곱이 됩니다. 그렇다면 다시 또 이 부분이 0이 되니까 0을 곱하게 되면 이 전체 값도 결국은 0이 되겠죠. 그렇다면 여기서 규칙성이 찾아지나요? 네. 항을 3개씩 끊어서 보면 합이 0이 됨을 우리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출발할 때는 여기는 오메가 세제곱, 여기는 오메가의 6제곱, 여기가 8제곱을 끝났으니까 그 다음은 오메가 9제곱이 돼주겠죠. 그렇다면 세제곱, 6제곱, 다음에 9제곱의 공통점은 무엇인가요? 네, 즉 지수가 3의 배수라는 거 우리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끝나는 항의 식이 오메가의 15제곱이죠. 그럼 얘는 3의 배수가 되겠죠. 그렇다면 이것 앞까지 끊어서 전체 합이 0이 됨을 알 수 있고 결국 남게 되는 거는 오메가의 15제곱만 남게 되겠죠. 그렇다면 오메가의 세제곱 전체의 5제곱으로 표현이 되니까 앞에서 오메가의 세제곱이 우린 1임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1의 5제곱이니까 답은 1이 되어야 하겠죠. 그 다음에 4번 봅시다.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의 켤레 복소수는 마이너스 1이고 오메가와 오메가의 켤레 복소수는 1임을 설명해 보자입니다. 앞에서 오메가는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 equal 0의 한 허근이 우리 오메가라고 했었습니다. 그렇다면 나머지 한 허근은 바로 이것과 켤레인 오메가 바가 되겠죠. 그렇다면 오메가와 오메가 바의 합은 얼마가 되나요? 네, 그렇죠. 2차 방정식에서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해 바로 합은 1차 계수의 마이너스를 가진 값 마이너스 1이 되겠죠. 그 다음에 오메가와 오메가 바의 곱은 바로 상수항인 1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의 과정으로 설명이 끝이 나겠죠. 그렇다면 이것을 활용해서 문제 5번을 풀어봅시다. 이제 식을 보면 분모의 오메가의 7제곱이 있죠. 그렇다면 얘는 오메가 세제곱의 제곱의 오메가의 1제곱이 되겠죠. 여기서 우리 오메가의 세제곱이 1이면 1이므로 1의 제곱은 1이 되고 결국 오메가만 남게 되겠죠. 그래서 오메가 7제곱은 오메가로 대신 쓸 수 있고 거기 플러스 1이라고 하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오메가 제곱은 앞에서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1은 0이 성립함을 우린 알고 있어요. 그렇다면 오메가의 제곱은 바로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1과 같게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오메가의 바는 여기 오메가를 우변으로 이항시킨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1과 같음을 우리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똑같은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1, 여기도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1이므로 이렇게 두 개가 같음을 우리 알 수가 있죠. 즉 따라서 오메가의 제곱은 오메가 바와 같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그렇다면 여기 제곱 자리에 바로 3 오메가 바라고 놓고 플러스 2 오메가 바라고 나타낼 수 있겠죠.
그렇다면 5 오메가 바가 되고, 그러고 보면 오메가 플러스 1은 여기에서 오메가 플러스 1은 마이너스 오메가 바와 같죠. 그렇다면 그대로 대입하면 마이너스 오메가 바라고 대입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약분이 되고 답은 마이너스 5가 되겠죠. 자, 이처럼 x세제곱 마이너스 1 equal 0의 한 허근을 오메가라고 했을 때 오메가의 거듭제곱이 있는 식의 값도 우리 간단하게 구할 수 있어야 하고, 다음에 오메가의 거듭제곱이 연이어서 더해지는 합의 값도 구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강의 듣는다고 수고하셨습니다.